주막집 부들이 따뜻해서 잘 잤어.
나도야.
강진의 맛깔나는 반찬도 맛있었어.
아니, 그게 정말이야?
아, 정말이라니까. 판수리가 살인범으로 잡혀서 옥에 갇혔다네.
아유, 어쩌다가 사람을 죽였대요.
어머, 서방님, 소리꾼이 감옥에 갇혔대요.
이게 어찌 된 일이야?
그러게 말이야.
이첨지 모친의 칠순잔치에 불려가서 각설이 공연을 했는데 공연비를 다 주지 않았다네.
아유 참, 아유 이게 세상에. 아니, 나으리 공연이 끝나면 단양을 주신다고 해놓고 두 냥만 주시다니요.
각설이 타령이 흥겨워야지. 우리 모친이 전혀 흥겨워하지 않아. 두 냥도 고마운 줄 알아.
예, 모친께서도 흥얼거리셨고 다른 손님들도 어깨를 덩실거리며 즐거워했는데 아니라니요.
이놈이 어디다 대고 행패야. 예끼 이놈아.
아유,
오, 오,
아유, 아유, 이런 이런.
영감! 아유, 정신 차려요. 아이고, 숨을 쉬지 않네. 영감, 이렇게 돌아가시다니 이게 무슨 병고예요?
아유, 저게 어떻게 된 일이지?
내 이놈, 사람을 발로 차서 죽이다니 네가 사람이냐 이놈!
아, 아닙니다요. 소인은 그, 그저 피했을 뿐입니다요.
닥쳐라 이놈!
아유, 그, 그, 그렇게 해서 살인범이 되었구만.
아이고, 이제 판수리의 구성진 타령은 다시 못 듣게 됐어.
아유, 불쌍해서 어떡해요.
농부들 말처럼 소리꾼이 이첨지를 발로 차지는 않은 것 같은데.
맞아, 그 착한 분이 그럴 리가 없어.
서방님, 어떡하죠?
아무래도 어사 출두를 해서 조사해봐야겠어.
아이고, 어사 또 이거 어인 일로 행차하셨는지요?
사또는 무슨 근거로 판수리란 자를 살인범으로 판결했는가?
판수리가 이첨지를 발로 차 정원석의 머리를 부딪혀 사망했다는 부인의 증언을 토대로.
음, 그래? 만약 부인의 증언이 위증이었다면 어찌할 텐가?
예?
증인은 사망자의 부인이야. 가장 가까운 사람이지. 그러니 사망자에게 유리한 증언을 할 거란 생각은 안 해봤는가?
미처 그 생각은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김판술이 진짜 이첨지를 발로 찼을 수도 있네. 하지만 판결은 과학적 근거와 사실을 기준으로 내려야 하네.
예, 마, 맞습니다.
열 사람의 범인을 놓치더라도 한 사람의 억울한 백성을 만들지 말라는 전하의 뜻을 모르는가?
아, 알고 있어옵니다.
직접 김판술을 만나본 후에 사건 현장에도 가보겠네.
예, 알겠습니다.
아이고.
아니, 나으리께서 여긴 어쩐 일로?
어허, 무엄하다. 이분은 어사또이시다.
예? 어사또, 소인은 이첨지 나리의 주먹을 피했을 뿐 절대로 치지 않았습니다요. <laughs>
어사또, 밤이 깊었으니 현장은 내일 가보는 것이 어떤지요?
그렇게 하세나. 자, 그때 상황을 다시 한번 설명해 보시게나.
그때 판수리가 이렇게 발로 영감의 엉덩이를 찼습죠. 그래서 영감이 넘어지면서 돌에 머리를 부딪혔습니다요.
음, 음?
소리꾼이 거짓말하는 것 같진 않던데.
아, 나도 안타까워. 하지만 발로 차지도 않았는데 멀리 날아갈 수 있을까?
김판술이 발길질을 하지 않았다는 증거가 없인 무죄를 증명할 수가 없어.
하지만 서방님, 찼다는 증거는 찾기 쉽지만 차지 않았다는 증거는 찾기 어려워요. 어?
맞습니다. 훔친 물건은 있을 수 있지만 훔치지 않았다는 물건은 없는 것과 같은 이치지요.
맞아. 없는 물건은 어떻게 찾겠어?
어, 저 선비님께서는 뉘신지요?
나는 저 산속의 초가집에서 십팔 년 동안 귀양살이를 하고 있는 사람일세.
그렇게 오래요? 아니, 정말 긴 세월인데 실례지만 무슨 일로 유배형을 받으셨는지요?
내가 부족한 탓이니 더 알려고 하지 말게. <laughs>
선배님께서 말씀하신 이치가 맞습니다. 그래서 저도 머리가 아픕니다.
무슨 사연인데 그러는가?
저희들은 여행을 다니다가 장터에서 김판술이라는 각설이를 만났습니다. 그런데...
그랬구만. 얘기를 들어보니 그렇게 착한 심성을 가진 김판술이 이첨지에게 발길질은 하지 않은 것 같네.
예, 그렇지요.
과거에 내가 부사로 있을 때 김판술처럼 누명을 쓴 사건을 해결해준 일이 있는데 그 사례가 도움이 될지 모르겠네.
예? 그런 일이 있었습니까?
그 사건을 글로 정리한 것이 있으니 내 초당에 가서 보겠는가?
금룡아, 부사는 종삼품 벼슬이지?
우와, 종삼품?
음, 그런 높은 벼슬을 하신 분이 어떤 사연이 있으신 건지.
이 흠흠신서에는 관리가 어떻게 공정한 재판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것이 적혀 있고,
네.
또 수사를 할 때 과학적인 수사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한 것들이 모두 적혀 있네. 우리 조선은 무원록, 신주무원록, 증수무원록 등 과학수사 지침서들이 전해 내려왔네.
우와, 선조들에게 과학수사 지침서가 있었다니 놀랐습니다.
이야.
내가 그 책들을 정리하고 나의 경험과 생각을 덧붙여서 쓴 글이 이 흠흠신서라네.
아, 그래요?
네 죄를 네가 알렸다 하며 다그치는 수사는 억울한 백성을 만들 수 있으니 재판을 올바르게 하라는 뜻으로 썼지.
네.
여기엔 곡산에서 한 백성이 고의적 살인을 하지 않았다는 판결을 한 내용이 적혀있네.
아, 그렇습니까?
신착실이라는 백성이 농부와 실랑이를 벌였는데 때마침 뒤에 지게가 누워 있었네.
지게요?
신착실이 농부를 밀었는데 지게뿔에 그만 항문이 찔려서 사망해버린 사건이었지.
예?
신착실에게 사형 판결을 내렸는데 억울하다는 상소가 올라와서 현장에 가봤네. 지게뿔이 살생무기처럼 날카롭다. 신착실은 살인을 할 마음이 없이 그냥 떠밀었을 뿐 사망자가 운 나쁘게 예리한 지게뿔에 찔려 사망한 것이다.
예?
신착실 자네는 고의적으로 살인을 한 것이 아니다. 그러므로 자네를 사형 대신 유배를 가도록 상소하겠네.
예, 아유, 부사나리 목숨을 건져주셔서 고맙습니다요. 정말 고맙습니다.
현장 검증을 통해 신착실은 죽음을 면하게 되었다네.
선배님, 식초로 씻어내면 핏자국이 드러난다는 건 무슨 뜻인지요?
어떤 백성이 칼에 찔린 사건이 있었네. 살인자로 의심되는 자가 있었지만 물증이 없이는 진범이라 할 수 없지.
예.
그래서 그자의 집을 압수수색해서 칼을 찾아봤는데 아무리 찾아도 보이지 않았어.
아, 그래요?
그러다가 찬장에 숨겨두었던 부엌칼을 찾았네.
아, 그럼 물증을 찾은 거네요.
헌데 혐의자가 칼에 묻었던 피를 닦았는지 보이지가 않았네.
아이고, 저런.
혐의자도 그 칼은 부엌에서만 쓰는 칼이라고 주장하며 피 묻은 물증을 내놓으라며 버텼다네.
정말 뻔뻔스러운 사람이네요.
그래서 과학적인 방법을 썼지.
어떤 방법이요?
부엌칼을 숯불에 달군 뒤에 식초로 씻었네.
그랬더니요?
그랬더니 핏자국이 드러났지.
그래요?
하여 범인을 체포할 수 있었지. 그래서 이 책에 정리해 놓은 것이네.
이야.
피에 있는 단백질 성분이 식초의 산에 노출되면 응고가 된다는 것을 이용했던 거지.
선비님은 그것을 어떻게 알게 되셨는지요?
조상님들의 경험과 그 책에 적혀있던 것들을 참고했지.
정말 귀한 책들이네요.
은비녀를 활용하는 방법도 흥미롭습니다.
금룡아, 그건 어떤 거야?
아, 독살인지 아닌지를 확인하는 방법이야.
어떻게?
독살은 주로 비상이라는 독약을 쓰지.
네.
은은 비상을 만나면 화학작용을 일으켜 검게 변하는 성질이 있어.
그래요?
은비녀를 시신의 항문에 넣었다 꺼내서 검게 변할 경우 독살을 당했다는 결정적인 물증이 되는 거야.
대단하다.
절도의 경우 혐의자의 신발을 현장 신발 발자국에 대봐 크기가 딱 맞을 경우 진범이며,
오!
강도 사건 혐의자의 찢어진 옷과 현장에 남은 옷자락을 맞췄더니,
어허! 맞다면 진범이지. 아, 그래서 범인을 체포했구나.
응, 그런 사례들이 여기에 적혀 있어.
정말 과학적인 수사네요.
이 책들은 정말 수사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다 읽어봐도 되겠습니까?
그럼 되고 말고 <laughs> 저 서암에 가서 천천히 보시게.
예.
서방님, 읽어보니까 어때요?
과학적인 수사 방법에 대해 자세히 적혀 있어.
뭐가 적혀 있어?
신체에 남은 자국으로 범행 수법을 알아낸다든지, 식초 등으로 화학 반응을 일으켜 진범을 찾아내는 방법들도 적혀 있었어.
우와. 그럼 소리꾼의 무죄를 증명할 방법도 찾을 수 있겠네요.
응, 좋은 생각이 났어. <laughs>
어떤 생각?
어떤 생각?
이첨지가 날아갈 정도로 발로 찼다면 이첨지의 엉덩이나 허벅지에 흠집이나 멍이 들어야만 해. 그런 게 있는지 미리 알아봐야겠어. 흑수야!
예, 예, 부르셨습니까, 나으리?
이첨지의 몸에 흠집이나 멍이 있는지 확인하고 오너라.
예, 나으리, 다녀오겠습니다.
예. 음.
아니, 이건... 시신의 엉덩이나 허벅지에는 흠집이나 멍이 들어있지 않았고 발등에 푸른 멍이 들어있었습니다.
뭐라고?
그래요? 그렇다면 판술 아저씨는 차지 않았어. 아저씨의 발에 이첨지의 발등이 걸려서 날아간 거야. 내일 당장 검시하자.
더 근거가 필요해. 사망 현장을 다시 살펴본 후 검시하자.
응, 알았어.
알았어.
흠흠신서에 의하면 사건에 관한 물증은 가까운 곳에 있다고 했어.
어? 어? 왜 그래, 금룡아?
왜 그래, 금룡아?
이첨지의 머리가 부딪힌 돌은 매우 뾰족해. 살짝만 부딪혀도 머리가 깨지기 쉬울 정도로 말이지.
예, 그, 그렇겠네요.
만수야, 이첨지의 옷을 제쳐보거라.
응.
자, 사또, 이첨지의 몸에 멍이나 흠집이 없는 것이 보이시는가?
예, 제가 보기에도 깨끗하옵니다.
만수야, 이번엔 이첨지의 발쪽을 보자꾸나.
어, 그래, 알았어.
발등이 퍼렇게 멍들어 부어있는 것이 보이시는가?
오, 오, 예, 보, 보입니다. 멍들어 부은 것이 틀림없사옵니다.
정말 발등에 멍이 들어있어.
그렇다면 발등에 왜 멍이 들었겠는가?
이첨지의 발이 판소리의 발등에 부딪히면서 멍이 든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래, 그 다음은 어떻게 됐겠는가?
판수리의 다리에 걸려 넘어지면서 정원에 있던 돌에 부딪혀 사망한 것 같습니다.
사또, 김판술은 그냥 피했을 뿐 살인의 의도가 전혀 없었네.
예, 어사또 소인이 큰 오판을 했습니다. 송구하옵니다.
지금 당장 김판술의 재판을 시작하겠으니 준비해 주시게.
예, 어사또.
지금부터 이첨지 살인사건에 대해 다시 판결하겠노라.
예? 어, 어.
이첨지가 부딪힌 돌은 뾰족해서 살짝만 부딪혀도 머리가 깨질 수 있다.
맞습니다. 돌이 뾰족했습니다요.
김판술이 이첨지를 쳤다면 이첨지의 허벅지나 엉덩이에 멍이 들어야 하지만 오히려 발등에 멍이 들어 있었다.
예, 발등에요?
그것은 이첨지의 발이 김판술의 발에 걸렸다는 증거다. 이첨지는 걸려 넘어지며 돌에 머리를 부딪힌 것이다.
아이씨, 금룡이가 판결을 잘하네요.
네.
따라서 다음과 같이 판결하겠다. 김판술이 살인의 의도가 없는 상황에서 이첨지가 스스로의 과실로 사망한 사건이므로 김판술을 무죄에 처한다.
예? 아이고, 사도 사도 나으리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어? 아이고, <laughs> 아이고 내 새끼들, 그래 그래.
흠흠신서가 없었으면 사건 해결이 어려웠을 거예요.
맞아, 큰 도움을 받았어. 아, 선비님은 누군데 이렇게 대단한 책을 쓰셨지?
나도 정말 정말 궁금해.
선비님의 책 덕분에 김판술이 무죄를 받고 풀려났습니다.
그래, 잘 되었다니 다행이네.
어, 저 책들도 선비님께서 쓰신 건지요?
그렇다네. 백성들을 위해서 써본 글들이지.
선비님, 이 책들엔 어떤 내용이 담겨 있는지요?
관리들이 백성들을 위해서 해야 할 덕목들을 적어봤네.
아, 그래요?
목민심서는 지방관이 부패하지 않도록 위해 썼고, 경서유표는 토지와 세금 같은 제도 개혁에 대해 썼네.
마가회통은 무엇인지요?
마과회통은 전염병과 홍역의 예방과 치료법을 적었지.
예?
백성들을 위해 저렇게 많은 책을 집필하시다니. 실례지만 존함이 어떻게 되시는지요?
나는 정약용이라고 하네.
예? 정약용 선생님이시라고요?
어? 금룡아, 왜 놀래?
이분은 실학자로 명성이 높은 분이셔. 우리나라 최초로 기중기를 만들어 수원성을 축성하신 분이라고.
그래?
그래?
그뿐 아니라 승지벼슬을 하실 때 승하하신 임금님을 도와 나라의 발전을 위해서 많은 공을 이루신 분이지.
이야.
아이고 선생님, 조정에서 선생님 존함은 많이 들었습니다. 절 받으십시오.
어? 아유, 아유, 이러지 말게. 지금은 죄인일세.
선생님께서 신유박해 사건으로 유배를 가셨다는 말도 들었습니다.
모두 지나간 과거일 뿐이네. 내 바람은 백성들이 행복하게 사는 것뿐이야.
아... 선생님께서 집필하신 책들이 조정에 알려져서 백성들을 위해 쓰이면 참 좋을 텐데.
유배돼 계시니 알려지기 어려울 거야.
그러게요. 너무 안타까워요.
어쨌든 이번에 수사를 하면서 많은 걸 배웠어. 선조들의 과학수사는 정말 놀라워.
서방님, 조선의 과학수사도 우리 문화가 될 것 같아요.
그래, 흠흠신서에 관한 것과 과학수사에 대해 배운 걸 엮어 주상전하께 올리자고.
<laughs> 네.
우리야, 이 글을 주상전하께 드리고 오너라. 자,
보리! 보리!